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미국 트럼프 이 점 영 행정명령 엄청나다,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쨌든 트럼프가 이슈를 몰고 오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까지 합쳐서 엄청난 행동을 지금 음, 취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트럼프 이 점 영 시대에 미국 우선주의 성과의 결과가 바로 나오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주일 이내에 삼백 개 이상 행정명령을 했다. 그 다음에 뭐 바이든 정부가 추진한 내용을 바로 어, 폐기를 했죠. 뭐 그 다음에 불법 이민자 대상 뭐 바로 집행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LG 삼성도 멕시코 공장을 어, 미국 이전을 검토한다고 어마어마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우디아라비아가 육천억 달러를 투자한다고 하는 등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clears throat> 어, 미국 우선주의, 그 아메리카 어, 퍼스트죠. 그리고 이제 재미있는 얘기는 그 옛날에 그 씨아이에이 등 그 정부 문서도, 어, 미국 정부 문서죠. 공개하라고 명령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뭐 케네디 암살범 같은 거 러시아가 관계를 했느냐 뭐 이런 것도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요. 그 디제이 김대중이죠. 뭐 김대중 대통령 건도 어, 아마 있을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됩니다. 뭐 한국과 관계된 거죠. 어, <clears throat> 뭐 김대중이 뭐 간첩이냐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을 수가 있겠죠. 뭐 그거는 이제 팩트 체크를 한번 해봐야겠죠. 아, 미국의 황금기가 다시 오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어쨌든 어, 그 이후에 그 저 데이터를 보면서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피디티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취임하자마자 행정명령에 서명하고 바로 액션에 들어가고 있다. 외교적으로도 각국에서 투자를 하겠다고 나서고 있다. 일주일 만에 삼백 개를 서명하기도 했다. 바로 일 호 서명은 전직 바이든 대통령이 추진하던 것을 폐기하는 내용이기도 하다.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 직후부터 강력한 추진력을 발휘하며 행정명령들을 속도감 있게 처리하고 있습니다. 특히 바이든 행정부가 추진했던 여러 정책들을 폐기하며 새롭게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는데, 이는 트럼프 이 기의 핵심 기조인 미국 우선주의를 명확히 드러내는 움직임이라 볼 수 있습니다. 환경 규제 완화, 에너지 산업 활성화, 이민, 정책 강화 등 그의 서명 하나하나가 미국 내 산업과 경제 전반에 즉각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외교적으로도 강경한 입장을 취하면서 동맹국과의 새로운 투자 협상, 무역협정 개정 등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신속한 행정명령 수행은 그의 리더십과 방향성을 더욱 분명하게 전하며 지지층의 기대감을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트럼프의 빠른 정책 집행은 미국을 글로벌 무대에서 다시 한번 중심에 세우게 했던 그의 비전을 실행하는 주요 수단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세피디티비는 트럼프 대통령의 움직임에 주시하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도 추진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제 문제, 재테크 문제, 미국 주식시장에 매우 중요한 변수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취임하자마자 행정명령에 서명하며 신속하게 정책 추진에 나섰습니다. 특히 바이든 행정부가 도입했던 주요 정책들을 폐기하며 미국 우선주의를 더욱 강력히 표방하고 있는데요. 그는 환경 규제를 완화하고 에너지 산업을 활성화하며 이민 정책을 강화하는 등 행정명령 하나하나가 국내 경제와 산업 전반에 즉각적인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동시에 외교적으로는 동맹국들과 투자 협상과 무역 재협정을 추진하며 국제적인 발언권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빠른 정책 집행은 그의 강력한 리더십과 명확한 방향성을 드러내며 지지층의 기대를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세피디티비는 이러한 움직임이 미국 경제와 글로벌 시장에 미칠 영향을 지속적으로 분석하고 주시할 예정입니다. 세피디티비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이어서 직접 외국 자료로 브리핑 드리며 의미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세피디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트럼프 이 기 행정명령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트럼프 취임이 됐죠. 어, 취임이 됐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사실은 어, 그 뭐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지금 어, 어, 자, 이거 The first ten, one hundred hours, 백 시간 동안에 무슨 일이 벌어졌나. 그러니까 America's golden age, 황금 시기가 아, 도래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어, 트럼프가 지금 사실은 일 기 때보다 지금 이 기를 더 어, 아주 엄청나게 야심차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뭐 그 취임 첫날에 그 행정명령을 지금 마흔여섯 개를 무더기 서명을 했어요. 그리고 잘 아시겠습니다만 결국은 일, 일 호는 바이든 지우기예요. 바이든 지우기. 어, 바이든이 사실은 좀, 어, 너무 이렇게 그
저기 민주적으로 어떻게 보면 좀 소극적으로 어, 미국을 이끌어 왔기 때문에 어, 트럼프하고 바이든하고는 좀 어, 일을 추진하는 방식이 약간 좀 다르죠. 음. 바이든은 다 이렇게 엮어서 어, 되면 하는 거고 트럼프는 뭐 나를 따르라죠. Follow me. 예, 내가 옳으니까 이렇게 하겠다. 네, 이거죠. 어, 뭐 의사당을 지난번에 그 트럼프가 어, 당선되지 못했기 때문에 어, 바이든한테 져서 그때 부정선거라고 해가지고 의사당에 들어갔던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어, 근데 이제 폭도로 해서 한 십육 년인가 뭐 이렇게 받은 사람도 있고 그래요. 그런데 그 사람도 전부 다 사면했습니다. 그 다음에 중국의 틱톡 같은 것도 이제 어, 한, 그 미국의 그 정보를 다 빼간다고 해서 이제 하는데 그것도 어쨌든 간에 그 결국은 약간 융화적, 유화적인 측면으로 미국 사람이 사면, 사면 어, 좀 받아들이겠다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어쨌든 백 시간 동안에 어마어마한 것이 있었다. 그, 그래서 미국에 대해서 어, 트럼프 effect가 많이 나타나고 있다. 아, 십만, 백만, 오천만 private sector investment가 뭐 에이아이 infrastructure 프로젝트에 에, 되고 있고 소프트뱅크 씨이오 어, 마사요시 손, 손정의죠. 오라클 씨이오 어, 랄리 앨리슨, 오픈아이오 샘 알트만, 뭐 이 사람들이 다 투자하겠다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그 다음에 사우디아라비아도 어, 어, <clears throat> 육백 billion이니까 어, 육천억, 육천억이죠. 육천억 달러를 어, next four year에 하겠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어, 어쨌든 간에 뭐 엄청난 투자를 지금 한다는 거죠. 디트로이트 프레스도 지금 어, 엄청나게 지금 하고 있고, 어, 그 다음에 President Trump is already secured board and arresting criminal illegal, 어, illegal, illegal 그 immigrant죠. 어, 범죄적인 그 불법적인 이민자를 갖다가 이제 border로 어, 내몰고 있고 거기서 확보를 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Border Patrol이 지금 뭐 어, significant drop 뭐 하여간에 그, 그러고 있습니다. 아, 거기에 좀 논란이 되는 거는 이제 트럼프 행정명령의 폭탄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미국 출생자 시민권 자동부여가 중단된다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아, 어제 아까 얘기한 대로 첫 번째 행정명령은 바이든 정책 칠십팔 개를 폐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뭐 그, 어, 기후변화 뭐 이런 것들, 뭐, 어, 이런 것도 WHO 다 탈퇴 같은 것도 있고, 어, 뭐, 그, 그리고 미국에서 이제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어, 미국에는 성이 두 개만 있다. 남자와 여자, 여자만 있다. 트랜스젠더를 인정 안 하는 거죠. 그리고, 어, 공무원들 중에서 트랜스젠더 있으면 다 퇴출시킵니다. 어, 어, 성별 인식, 성적 지향에 기반한 차별금지 뭐 이런 것들 다 폐지시켰어요. 건강보험 개혁법 강화, 오바마 강화인데 이것도 다 폐지하고, 또 기후변화를 상대하기 위한 과학보건, 공공 이런 것, 그 다음에 쿠바의 테러 지원국 해제 같은 것도 폐지시켜버렸습니다. 어쨌든 그 백악관이 이제 그 인플레이션과 엄청나게 싸울 거고, 어, 그렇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이 중국이 마음껏 오염을 배출하는 동안 미국 기업을 방해하지 않을 것이라며 유엔에 본 파리 기후 협약 뭐 이런 것도 다, 어, 폐기를 탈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더블유에이치오도 탈퇴를 했어요. 그 뭐, 그 트럼프는 지금 사실은 그 중국의, 중국의 그 우한, 우한, 우한 폐렴이죠. 우한. 우한 폐렴인데, 우한 바이러스인데 이걸 갖다가 코로나 뭐 나인틴 팬데믹 이렇게 부르게 한 더블유에이치오에 대해서 아주 그냥 철퇴를 가한 거죠. 어, 더블유에이치오. 더블유에이치오는 싫어 이런 거죠. 어. 뭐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어, 그 뭐, 그 트럼프만큼 이렇게 확실한 사람들이 없는 것 같아요, 사실. 뭐 좋아하는 사람들은 엄청 좋아하겠죠. 어. 그 미국에 돈을 엄청 내고 있는데 아마 중국보다 한 열 배는 더 낼 겁니다. 더블유에이치오에다 기부금. 근데 더블유에이치오의 그, 어, 집행부가 중국의 눈치만 보고 미국은 아주 그냥, 어, 좀 약간 좀 서자 취급하니까, 어, 트럼프가 화냈죠. 어, 그래서 아예 탈퇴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어쨌든 간에 뭐 엄청난 일들이, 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또 미국의 그 주변에 있는 멕시코만을 갖다가, 아, 미국만으로 지금, 어, 하고 있어요. 미국만.
뭐, 뭐 이런 이런 유의 이야기들이 엄청나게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씨엔엔에서 보면 Tracking Trump's Executive Action, 행정명령에 한번 쭉 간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트럼프에서 이십, 육십 개의 그 행정명령을 했다. Federal government, 연방정부 사이드에서 스무 개 액션이 있고, 그 다음에 immigration 관련해서 팔 액션이 있고, 그 국가의 안보에 관해서 일곱 개, 예. 그 다음에 climate and energy, 기후하고 에너지 관련해서 여섯 개, 그 다음에 경제적인 분야에서 여섯 개, 그다음에 foreign policy, 외교 관계 쪽으로 세 개를 했고, 그 다음에 뭐 other로서 열 개를 했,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clears throat> 이십일 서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지금 어, 온 거죠. 어, immigration, 뭐 <clears throat> invasion, 침입과 관련돼서 뭐 한 얘기도 있고, 아, 어, <clears throat> 뭐 어, harmful executive order 뭐 이런 거, 뭐 그다음에 이제 어, hiring freeze, 어, 뭐 이런 여기들 climate energy, 음, environment agreement에 관련된 것도 다 해서 이제 다 없애버린 겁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이십일 일 날 엄청나게 많이 한 거죠. Economy 이쪽에서도 global tax deal도 한 거예요. 또 이렇게 오이시디 관련해서도. 어. 그러니까 일사천리로 지금 뭐 그냥 다 가고 있습니다. 어. 그 American First Policy 뭐 이런 것도 했고, 뭐 그다음에 Ending Racial Radical Wasteful Government Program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그러니까 뭐 그 신속하게 아 여기도 그 저 취임 대통령 취임 준비 같은 데서 다 준비를 다 해가지고 어 그냥 일사천리로 어 진행을 한 겁니다. 네. 그래서 이 이렇게 어 한 거죠. 사실은 이제 한국의 윤석열 대통령 정부도 어 신속 정확하게 뭐 문재인 정부 때 잘못한 거 다 없애버리고 원위치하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얘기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어, first week를 어떻게 보냈냐. 뭐 그다음에 이제 뭐 그 일론 머스크가 지금 뭐 엄청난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죠, 지금 사실은. 어, 그리고 어, 머스크도 지금 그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딥시크라는 중국의 에, 그 채피 지피티에 대응하는 중국의 저가형 어, 모델에 대해서도 지금 논란의 여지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그 프라이버시가 인포메이션 같은 거 취급을 제대로 했겠냐, 아니면 그 정치, 사회, 경제, 기업적인 측면에서 제대로 그거를 어, 어, 대응을 해서 좋은 정보대로 저 중국이 원하는 정보대로 이렇게 아, 가져갈 수도 있지 않겠느냐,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어, 트럼프의 Justice Department도 또 이렇게 엄청난 일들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어, 지금 캐나다하고 지금 멕시코, 콜롬비아 아, 이쪽에 대해서 지금 어, tax 쪽으로 어, 어, 엄청나게 불리하게 어, 어, 얘기가 나올 겁니다. 지금 마약, 마약 같은 것도 사실은 어, 얘기를 많이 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쨌든 트럼프가 어, 지금 그 이미그레이션, 이미 불법 이민에 대해서 상당히 어, 아주 그 안 좋은 어, 견해를 갖고 있기 때문에 뭐 한국인도 꽤 해당이 될 수 있다는 보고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인도 한 뭐 십만 정도는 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한국인도 아마 어, 추방될 수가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안티 유에스에이 반미 행동을 한 사람들, 노골적으로 반미를 표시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도 그 자녀까지도 어, 유- 유학 취소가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반미 행동한 사람은 미국에 들어올 수가 없고, 왜냐면 테러리스트로 볼 수가 있으니까. 아, 미국은 테러를 제일 싫어하거든요, 사실은. 어, 뭐 공권력에 도전하는 거, 뭐 그런 거는 어, 경찰이 그 어, 시위를 진압하는데 무슨 뭐 돌을 던진다든지 무슨 뭐 행동을 한다 그러면 바로 사살을까지 할 수 있는 그런 나라거든요, 사실은. 그 음주운전에 반항해서 무슨 뭐 어, 어, 거부를 한다든지 이런 바로 사살할 수도 있는 나라가 미국입니다. 어쨌든 공권력에 대해서 어, 근데 공권력은 그래도 상당히 그 페어하죠. 아, 우리나라 같이 뭐 그 뭐 그 뭐 빨치산의 후예다 뭐 이런 얘기까지는 안 나오고 너무 편향되거나 누구는 봐주고 뭐 이런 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어, 어쨌든 그렇습니다. 어, 그 트럼프 시대가 지금 도래해서 이 점 영이 됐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도 좀 긴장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무역 쪽에서 중국이 경제적으로 우리나라가 뭐 그, 어, 취할 건 취해야 되겠습니다만은 한미일 동맹을 또 버릴 수가 전혀 없기 때문에 당연히 한미일 동맹으로 가고 어, 경, 미, 중국과의 관계는 그냥 어, 경제적으로 어, 좀 물가 안정 차원에서 뭐, 뭐, 뭐 그런 게 정답이라고들 많이들 얘기하고 있는데 그거는 어, 여러분들 판의 몫이고 사실은 뭐 이승만 대통령이나 어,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 지금 어, 상당히 해석을 달리하고 좋아지고 있죠, 분위기가. 아, 사실은 뭐 이승만 대통령이 없었으면 우리나라 건국도 못했고 아마 어, 소련 치하에서 어, 있었을지도 모르, 모르죠. 또 육이오도 사실은 어, 소련과 중국이 관계됐다는 것은 이제 외교 관계로 뭐 어, 북침이다 하는 얘기는 없어졌죠. 어, 아주 옛날에는 그 육이오가 남한에서 침략한 거다 북으로 뭐 이런 얘기도 했던 그 터무니없는 얘기했던 사람들도 있는데 뭐 그런 사람들 지금 뻔뻔하게 지금 돌아다니고 있어요, 사실은. 어쨌든 간에 아, 그 러시아의 비밀 문건이 나왔기 때문에 아, 러시아가 돈을 대서 어, 무기도 대고 해서 김일성이 남침했다 이런 그 비밀 문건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어, 김일성이 남침한 걸로 이제 그걸 누구도 부정하고 있지는 않죠, 이제는. 음, 그런 상황이고 지금 미국이 그 오일칠, 오이일 뭐 어, 그, 그 비밀 물건도 지금 뭐 나오기 시작한다고 그러긴 하는데 그것도 지금 뭐 논란이 지금 많이 되고 있어요, 사실은. 어, 어쨌든 그렇습니다. 어, 어쨌든 트럼프 이 점 영 시대가 됐기 때문에 아, 한국이 좀, 어, 좀 살아남기 위해서 어, 잘 어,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세피디 티비고 어, 자, 감사합니다.